We can be providing for the needs they have. If they ask, why are you being so helpful? We can share that it's because of Christ who is in our life.
네, 우리 한국에 들어온 외국인들 어떻게 섬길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지금 우리 일반인들을 제외하고 한국 교인들의 가치 중에 이슬람에 대한 경계의 수위가 너무 높아요. 왜냐? 이제까지 그렇게 많이 교육받았기 때문이에요. 뭐 교회에 침투해서 여성들과 결혼을 통해서 국적을 취득하고 뭐 여러 가지들 많이 있잖아요. 이제는 경계 수위가 필요하지만 이제는 환대의 수위가 더 높아져야 돼요. 왜냐하면요, 그분들이 한국에 들어오기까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섭리 속에 거주의 경계를 하나시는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환대의 수위를 조금 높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다른 조건을 다 버리고요. 그냥 그분들을 순수하게 섬기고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저희가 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이 사역을 할까? 어떻게 사역의 기초를 놓을까? 모든 이 사역의 설계의 기초는 우리 중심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 땅 찾은 우리 이주민들, 외국인들 중심으로 설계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뭘까? 근로자에게는 뭐가 필요하죠? 그분들 노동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예, 인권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의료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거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고 어느 날 도와주면 떠나는 거예요. 본전 생각나잖아요. 그렇게 도와줬는데 서운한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도와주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것이 선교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에 왔던 미국 선교사님 고백 중에 하나 이런 고백을 들어봤습니다. 다큐로도 아마 방영되었는데요. 미국에서 한국의 그 구한말 그렇게 일제치하에서 어떤 사찰에 석탑, 칠 층 석탑을 일본으로 반출 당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걸 다시 되돌리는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일본이 통치하고 있던 그 시대 말입니다. 아마 요즘 같으면 우리 각 교단총회에서 그 모습을 보고, 아니 왜 우상 덩어리를 찾느냐, 왜 그런 운동하냐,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선교사님들은 그 잃어버린 칠 층 석탑을 되돌리는 것, 선교의 한 축으로 보는데 그 핵심의 깊은 곳에는 조선인의 자존심이라는 것을 깃털로 놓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선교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 여러분, 우리가 사영리를 전해가지고 회심시키고 세례받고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죠. 그러나 정말 월급 받지 못해서 어떻게 해결점을 찾지 못하는 그 근로자에게 손을 내밀고 법적인 행정적인 어려움들 도와주고 차를 태워가지고 노동청에 가고, 그것도 선교의 한 축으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결혼 이민자 남편과 싸웠어요. 목사님, 남편이 때렸어요. 어떻게 가서 남편 쥐어박아야 돼요? 그럴 수 없잖아요. 어, 같이 부부 상담해주고 얼마나 속이 썩어요, 그죠? 근데 나 때문에 예수님은 얼마나 속이 썩으셨어요? 그걸 생각하면 못할 게 없는 거예요. 예수님 나 때문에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잖아요. 못할 게 뭐가 있나요? 우리가 이 사역을 어디에 포인트를 두느냐? 한국 땅 찾은 이주민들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그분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기에서부터 이 사역은 여러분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난민들도 마찬가지죠. 네.
자, 좀 더 여러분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해외에 여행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해외 여행 가면 첫째 뭐 음식도 다르니까, 그쵸? 예, 음식이 아 입에 맞네 안 맞네. 그래서 늘 보면 뭐 어떻게 해요? 컵라면도 가져가고 고추장도 가져가고 뭐 김도 가져가고 가져가잖아요. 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뭐 지리를 잘 몰라. 요즘에는 뭐 어플이 있으니까 좀 찾기 쉽긴 하지만 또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어, 문화적으로 충격들이 많, 많죠. 그리고 잠자리도 불편하고. 근데 가장 큰 어려움 중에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언어적인 소통의 부재로 인해서 언어에 여러분, 어, 그 불편함이 없는 분들은 크게 또 느끼지 않겠지만 일반적인 분들은 언어에 대한 부재로 인해서 관광밖에 할 수 없죠. 네, 다음에는 티나문이네요. 따라오세요. 네, 아, 네, 나야가래요. 그렇죠? 관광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여행을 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런 발상 속에 생각하면 아, 한국에 들어온 우리 외국인들 무엇이 어려울까? 아, 저분들이 언어만 소통 잘 돼도 버스도 잘 타실 거고, 음, 그리고 은행도 잘 가실 거고, 쇼핑도 하는데 어려움 없을 거고, 그분들의 필요를 그렇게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국어 강의를 하고 있어요. 기초반부터 해가지고 고급반, 국적 취득반, 어, 그리고 이제 뭐 토픽반, 그 다음에 아, 또 영상으로 줌 수업도 하고요. 네. 아, 그리고 예배는 다국어 동시 통역 예배를 합니다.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예배 그러면 영어 예배, 아니면 중국어 예배, 베트남 예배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우리 초창기 이정훈 집사님 영어 통역을 많이 했어요. 네. 아, 또 우리 그, 그런 자원들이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영어, 중국어, 베트남, 캄보디아, 싱할라, 따갈로, 힌디, 아랍어. 힌디하고, 어, 아랍은, 힌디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개 국가 되잖아요. 네팔, 그 다음에 인도, 어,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어, 스리랑카 힌디를 사용하고요. 또 우리 난민들 같은 경우, 어, 그 아랍권에서 온 분들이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집트라든지 아니면 조르단이라든지 지금 전쟁하고 있는 시리아라든지 예멘이라든지 이런 국가에서 오신 분들 아랍어를 쓰고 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저는 일반, 어, 교회가 하는 새벽기도, 교회니까 새벽기도를 해요. 새벽기도에 외국인들이 나와요. 왜? 쉼터가 있으니까. 쉼터에 있는 분들이 새벽기도를 나와요. 그리고 성경 공부, 성경 읽기, 점심 먹을 때는 성경 구절을 각 언어권별로 이렇게 종이에 기록해가지고 <laughs> 그걸 못 외우면 밥을 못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밥 먹기 위해서 예배 중에 그거 외운다고.
하여튼 일어나서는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느냐 하면, 저희가 이제 사역을 해보니까 근로자고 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한 주 빠져버리면 보름 동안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성경을 암송시키는 것이 참 효율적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암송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국적 영주권, 어, 취득하는 프로그램들을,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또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어, 우리가 이제 접촉점으로 문화사역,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포츠 사역들 하는데, 근로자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보자. 이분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뭘까? 그럼 한국에 와서 코리안 드림을 이루는 것이고 금융환향을 이루는 것이 그분들 목표인데 그걸 어떻게 도와줄 수 있, 있을까? 그래, 체력을 보강시켜주자. 그래서 주말이면 늘 이렇게 우리가 그 축구를 같이 해요. 네. 어, 저도 이제 물도 떠다 주고, 어, 또 볼보이도 하고, 또 차량도 태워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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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가 보니까 이제 조금 같이 차기도 하고, 네. 어. 그리고 이제 국가별로 아마 여러분 참고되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지난 이십이일, 시월 이십이일 제십구 회 국제친선 축구 대회를 했는데 올해는, 어, 배구 대회도 같이 했었어요. 이 캄보디아 분들은 와우, 배구를 너무너무 잘해요. 우리 포항시에 소속된 이 프로페셔널 선출들이 왔는데 이겨버렸어요. 우승했어요. 우와, 제가 그 장면을 보니까 이야, 그냥 나라요, 나라. 강스파이크를 때렸는데 들어갔다 싶은데 받더라고요. 아, 예. 이런 어떤 접촉점들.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이 배드민턴, 그죠? 셔틀콕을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힌두권에서, 어, 인도라든지 이런 국가에서는 크리켓을 굉장히, 어, 좋아들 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주말에 늘 이렇게 하고 뭐 같이 수박도 잘라 먹고, 네, 어, 국가별로 이렇게, 어, 대회를 옵니다. 네. 올해 이제 십구 년째 대회를 치렀는데 올해는 하나님 너무너무 은혜를 또 주셨어요. 예. 그래서 행사도 잘하고 부상자도 없고 날씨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점심을 올해는 짜장면 먹었어요. 네, 짜장면 그 봉사하시는 분들 와서 하고 또, 어, 한 목사님이 또 붕어빵, 예, 아, 붕어빵 대박이었습니다. 네, 시작부터 끝까지 줄을 서가지고 어, 너무너무 좋았어요. 뭐 의료부스, 또 이것뿐만 아니고 지난번 우리 한동하고 또 여러분 글로벌 페스티벌 함께 또 이렇게 사봉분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했었고요. 또 문화공연도 함께 합니다. 문화공연도 왜냐하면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이런 어떤, 어, 것들을 체험도 하고요. 그리고 동서남아시아에서 오신 분들은 겨울이 없는 국가가 많잖아요. 그죠? 이분들 필요가 뭘까? 겨울이 없으니까 당연히 예, 겨울 옷이 없잖아요. 근데 한국 옷 품질 아우 좋아요. 다 수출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구입하려면 또 이렇게 좀 부담되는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모아요. 한 일 년 모으면 한 두 컨테이너 정도 모읍니다. 그거 다 이제 빨래해요. 빨래해가지고 옥상에요. 이렇게 막 예, 널어가지고 <laughs> 또 손 보고. 예, 아, 그림이 참 괜찮은 그림이죠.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의료보험 혜택 안 되는 분들 모금하고 해가지고 또 지원도 하고요. 어, 여러분 보시는 왼편에, 아, 오른편에 있는 여성은 중국, 어, 우리 그 한족 여성인데 한국인, 어, 젊은 취객한테 성폭력을 당했는데 성폭행을 당했죠. 얼굴 자체가 완전히 함몰되어 버렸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범죄자 피해 규정을 보면 아직 그 당시에는, 어, 외국인들은 전혀 이제 그 부분이 지원이 되지 않아요. 어, 그래서 모금을 하고 몇 차례 수술하고 어, 결국에는 이제 이분이 완치가 되는데 또 예수 믿고 세례받고 참 이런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병원에 가는 분들이 많아요. 네. 뭐 여러분 보시면 지금 여기에 좀 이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아마 여러분 충격이 클까봐 사진으로 어, 이렇게 담지 않았고요. 네, 양호한 것만 보. 그리고 또 이제 이분들 뭐 체류 관련한 이제 출입국 관련 사항들, 어, 또 뭐 정신병 이렇게 있는 분도 있고요. 또 이제 노숙자, 예, 여러분 미국인 영어 선생 노숙자도 있었습니다. 남구청에서 전화 와가지고 보니까는 참 멀쩡한 분이었는데, 아, 보니까 이제 아카데미에서 그 원장이 월급을 안 주니까 뭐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고 길거리에 나앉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이제 우리가 해결해주고, 어, 지금 귀국시켜줘가지고 페이스북에 아주 좋은 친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회사에서 나오면 오갈 데 없잖아요. 한마디로 회사에서 나오면 방 빼 그래요. 어디 갈 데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음 다른 회사에 가기까지, 어, 기숙사에서 무료로 숙식을 제공해주고요. 또 기숙사에, 어, 쉼터에 오면 아프지 않은 몸도 또 아파요. 예, 그래서 병원도 또 통역도 차량 제공도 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무료로 숙식을 다 제공하고, 또 이제 쉼터에 있는 분들이 너무너무 고맙잖아요. 생면부지의 한국 땅에 와서 정말 처음 보는 어? 사람인데 자기에게 다 도와주니까 어, 마음이 스폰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한계가 있으니까 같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겠냐 그러니 새벽에 나오고요. 그런데 이제 이 새벽 기도를 하는데 가장 큰 최대적 뭘까요? 새벽 기도의 최대적. 네, 잠. 네, 또요. 언어. 네, 또요.
성경.
예? 자, 우리 넌 크리스찬들이 좋아하는 것 뭐요?
성경.
테레비 또요. 술. 네. 그 다음에 또요. 한 가지. 스모크, 담배. 예. 이게 해결 안 되니까 아, 사역에 열매가 없더라고요. 근데 오래 하다 보니까는 이 부분이 의학적으로, 예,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심정적으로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그 어, 자료를 제공해주고, 그러니까 술, 담배 주초 문제 해결되니까 열매가 맺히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참 그렇게 잘 나오고요. 어, 성경 공부도 하고, 뭐 최초로 교회 나왔는데 새벽기도 나왔고, 최초로 생애 최초로 교회 나왔는데 하루에 열 장씩 성경을 읽고, 네, 참 놀라운 일이죠. 어, 지난 우리가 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한 오백여 명 그렇게 세례를 어, 베풀었고요. 또 이렇게.